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만약 앞으로 시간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어요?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가요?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일을 더 하고 싶으신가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으신가요? 대부분 하고 싶은 일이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설정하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이 중요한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일 년 후에 인생이 끝난다고 가정하고 어떻게 마지막을 맞이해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하다 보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분명 보일 거예요. 지금까지 어쩔 수 없이 포기하거나 참을 수밖에 없었던 일 중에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 년 후에 삶이 끝날 테니 뭘 해도 헛되다는 생각으로 그저 조용히 마지막을 기다리겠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가치관은 각자 다른 거지만 인생에 있어서 무엇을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이루지 못할 꿈이라고 해도 미래를 향한 꿈을 꾸며 사는 일이 더 좋은 삶을 사는데 필요하지 않을까요? 평소에는 의식하지 않지만 우리는 늘 미래에 대한 꿈을 안고 살아갑니다. 꿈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거창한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당장 오늘 저녁에 어떤 음식을 먹을지 고민하는 것도, 주말에 어디로 놀러 갈지 검색해보는 것도 다 미래를 즐겁게 살기 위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게 되면 이런 일상적인 선택들마저 하지 않고 싶어집니다. 현재를 사는 의미를 잃게 되는 거죠. 죽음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 죽음을 후회 없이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수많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선택의 기로 앞에서 갈피를 잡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책은 요즘 무기력증에 빠져있던 저에게 다시 일어날 힘을 주었는데요. 여러분에게도 비슷한 에너지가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감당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빠져있을 때 죽음이 인생의 방향을 안내해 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책을 쓴 저자는 이십오 년간 호스피스 의사로 일하며 누구보다 죽음을 여러 번 마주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삶의 시작점이 된다고 말합니다.
죽음 때문에 절망을 느끼면서도 성숙해지고 끝까지 자유를 놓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죽음을 생각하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전달하는데요. 저도 책을 읽으면서 언젠간 다가올 저의 죽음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목차에 보면 열일곱 개의 질문이 나와 있거든요. 그 소제목들을 읽으며 지금까지 인생을 좀 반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잠깐 제목들을 읽어드릴게요. 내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나요? 지금 후회하는 일이 있나요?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싶은가요? 혼자서만 노력하고 있지 않나요? 나다움을 발견하였나요? 소중한 사람과 시간을 충분히 보내고 있나요? 외롭고 쓸쓸한가요? 지금까지 해온 일과 그 방식에 만족하나요? 노력이 허무하다고 느끼나요? 지금까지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일은 무엇인가요? 미래에 꿈이 있나요? 어떻게 하면 좋은 인생이었음을 알 수 있을까요? 힘든 고민이나 괴로운 일이 있나요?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고 있지 않나요? 삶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나요? 내 마음의 목소리가 들리나요? 제목만 훑어봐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책 속에 나오는 분들의 이야기를 읽으며 더 잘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특히 좋았던 부분은 육 장 나다움을 발견하였나요? 입니다. 원문의 느낌을 전해드리기 위해 읽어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까지 남의 시선만 의식했다. 배려하고 참기만 했다. 만약 앞으로 일 년밖에 남지 않았다면 더 나답게 살고 싶다. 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가 돌본 환자들 중에도 죽음을 앞두고 부모님과 남편, 시어머니를 배려하느라 좀처럼 나답게 살지 못했다는 사람, 좋은 사람처럼 보이려고 이제껏 연기했다며 후회하는 사람이 몇 명 있습니다. 그러한 환자와 만나면 어릴 적 이야기를 정중하게 묻고 싶어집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거나 배려하고 참기만 한 사람에게는 대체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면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혼이 났다. 항상 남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착한 아이이기를 강요받았다. 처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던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부분과 마주하지 않고 행동과 생각만을 바꾸려고 하면 좀처럼 나아지지 않죠.
그렇다면 애초에 나다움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나답다, 나답게 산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다움이란 무엇인지 명확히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우선 인간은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관계를 맺으며 환경 안에서 살아가야 하므로 인간의 존재는 타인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그때그때 관계를 맺는 상대에 따라 보여주는 얼굴이 달라지는 법이죠. 가족 앞에서와 타인 앞에서 보이는 얼굴, 회사 상사 앞에서와 허물없는 친구 앞에서의 얼굴이 달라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과 친구와 함께 있을 때 보여주는 자신의 모습이야말로 더 나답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친구 앞에서 보여주는 편한 모습도 타인과 상사 앞에서 나타나는 긴장하고 겉만 잘 꾸민 모습도 모두 나 자신이며 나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기분이 좋거나 나쁠 때, 자신 있는 일을 할 때나 미숙한 일을 할 때 성격이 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분이 좋을 때, 자신 있는 일을 할 때의 나야말로 더 나답다고 생각하기 쉬우나 이 역시 모두 나의 모습이며 나다운 것입니다. 나답게 산다는 것과 항상 편안하고 기분이 좋은 상태, 자기 주장을 펼치는 모습, 내 뜻대로 살 때의 모습과 반드시 같다고 할 수 없습니다. 긴장해서 편안하지 못할 때도, 기분이 나빠서 힘들 때도, 배려와 인내하는 순간도 우리는 사실 나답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나답게 살고 싶다는 말은 단순히 지금까지 보여준 자신의 모습이 싫거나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의 나는 내가 꿈꾸던 모습과는 다르다는 생각, 이 생각이 나답게 살지 못했으니 앞으로는 나답게 살고 싶다는 말이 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 마음을 잠시 제쳐두고 보면 열심히 살아온 지금까지의 자신이 조금 가여운 마음도 듭니다. 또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 남에게 일을 맡기는 것이 어려운 일이듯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 무심코 배려하거나 참기만 하는 사람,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온 사람에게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다거나 배려심과 인내심이 없다거나 더 이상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반대로 큰 괴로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어느 정도 범위 안에서라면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나도, 배려하고 참기만 하는 나도, 좋은 사람을 연기하는 나도 모두 나답다고 여기고 받아들이는 건 어떨까요? 다만 모든 일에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남의 눈을 의식한 나머지 정신적으로 피곤해지고 배려하고 참기만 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완전히 억누르게 되는 상태는 절대 건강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러한 상태에 빠져 있고 조금만 더 편하게 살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갑자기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선택하는 방법을 바꾸어 조금씩 나를 위한 시간을 늘려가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으로 무엇을 먹을지, 어떤 전철을 탈지처럼 작은 일부터 어디에 취직하고 싶은지, 누구와 결혼할지와 같은 큰 문제까지 다양한 선택을 반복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 선택의 집합체가 나다움이고 자신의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혼자 식사할 때 무엇을 먹을지, 혼자만의 시간에 무엇을 할지, 어떤 책을 읽을지 등 다른 사람이 끼어들지 않는 일에 대해 되도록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집중해서 선택해 봅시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의식하여 행동을 선택하는 것. 이 방법을 반복하다 보면 무엇을 원하는지가 명확해지며 나의 욕구를 충분히 채우게 되고 나를 위한 시간을 늘리는 일이 즐거워집니다. 한번 자신을 해방하는 기쁨을 알고 의식이 변하면 아마 가족과 친구, 직장 동료에게도 자신의 의사를 잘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글이 이 책의 모든 내용을 포괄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나답게 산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걸 잘 아실 거예요. 우리는 나답지 않게 살아가야 할 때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일 년 뒤 내 인생이 끝난다면 더 이상 나다움을 포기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지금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집중하다 보면 죽음이 다가와도 아쉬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죽음을 주제로 한 책들은 여러 권 읽어봤는데 솔직히 읽기 전에 좀 망설여진 적도 있습니다. 아직 저랑 먼 이야기 같기도 하고 죽음 자체를 유쾌하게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죽음으로부터 위안을 받을 수 있었고 남은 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지 담담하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읽어보시면서 남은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